오늘 성경에 두 도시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저기 가버나움이 있고 고라신이 있고 벳새다 있고, 예수님이 주 활동 무대가 이제 여기예요. 예수님의 기적을 가장 많이 목격한 지역이 이 도시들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 책망하시되, 고라신아 화에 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아주 지겹도록 회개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말씀이죠. 두로와 시돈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이 고대 페키니아의 상업도시라 그래요. 근데 구약시대에 선지자들로부터 우상숭배 때문에, 잘못된 신앙들 때문에 많은 책망을 받았던 곳이 바로 이 두로와 시돈이에요. 그렇게 타락한 도시들도 예수가 행한 기적을 보았더라면 그들이 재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 그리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의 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외로울 때 예수를 찾고 울고 싶을 때 예수를 찾고 예수님께 그렇게 큰 위로를 받고 예수님께 나의 필요를 다 얻었는데도 그러한 기적들을 다 맛보고 간증거리들을 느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 이중성이 예수님이 마음이 상한 거예요. 그들에게는 예수가 너무 익숙했던 거예요. 어려울 때면 예수를 의지하는 그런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닌가. 구원이라는 것에 위로를 삼고 더 이상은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 우리들의 나태한 신앙을 비유적으로 하시는 말씀 같아서 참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예수의 뒷모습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늘 자비로우시고 늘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시고 우리의 구원자도 되시지만 이런 말씀도 하신 분이에요. 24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심판의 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가 쉬우리라. 2023년 밝은 한 해로, 신앙의 역경이 없는 한 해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어요? 누가 장담할 수 있어요? 2023년 우리에게 다가와도 세상은 크게 변함이 없을 겁니다. 세상은 예수를, 아니 여러분들 계속해서 공격하지만, 아니 여러분들의 믿음을 계속해서 공격하지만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 가운데서도 계속 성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